안녕하세요. 건강을 이롭게 만드는 채널 건강이론입니다. 내 몸을 살리는 좋은 정보 쉽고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죠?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매일 건강해지는 습관 함께 만들어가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시작합니다.
요즘 피로가 자주 느껴지거나 식사 후 갑자기 졸음이 쏟아진다면 혹시 이 음식들 자주 드시고 계신 건 아닌가요? 첫 번째, 흰쌀밥입니다. 우리가 너무나 자주 먹는 흰쌀밥은 정제된 탄수화물로 섭취하면 혈당이 빠르게 치솟습니다. 특히 단백질이나 식이섬유 없이 흰쌀밥만 먹는 건 인슐린을 과하게 분비시켜 지방으로 저장되기 쉬운 환경을 만듭니다. 두 번째, 감자튀김입니다. 감자의 전분과 튀김 기름의 조합은 혈당과 혈중지방을 동시에 폭발시킵니다. 바삭한 맛은 좋지만 포만감은 짧고 혈당엔 치명적이에요. 세 번째, 설탕이 많이 들어간 시리얼입니다. 특히 아이들이 먹는 알록달록한 시리얼은 정제 곡물과 설탕의 조합으로 GI 수치가 매우 높습니다. 아침부터 먹게 되면 하루 종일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게 되죠. 네 번째, 탄산음료와 과일 주스입니다. 액체로 된 당분은 몸에 더 빠르게 흡수됩니다. 콜라, 사이다는 물론이고 100% 과일 주스도 당이 매우 높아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떡입니다. 특히 인절미나 찹쌀떡 같은 떡류는 쫀득한 식감 덕분에 천천히 소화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매우 빠르게 분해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. 이 다섯 가지 음식 너무 자주 먹으면 피로가 누적되고 체지방이 늘어나며 당뇨 위험까지 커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